퍼스트 디센던트, 퍼스트 버서커 카잔, 빈딕투스 디파잉 페이트, 낙원 라스트 파라다이스. 대한민국 대표 게임사로 꼽던 3N, 하나는 끝없는 자기 복제, 하나는 고유 IP 개발 미진 등으로 게이머들의 눈총을 받는 중에서도 그래도 요 몇 년간 게임다운 게임을 만들기 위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넥슨이죠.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넥슨에서 새로운 타이틀 개발을 발표하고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우치 더 웨이페어러, 우리말로는 나그네 우치? 한국적인 냄새가 풀풀 풍기는 바로 그 영상 함께 보도록 하죠.
청도삼인 국어보니 대동강변 열네거리 틈일망자 1호는 혈자리가 못자리라.
뭔가 김혜수 필이 나는데요. 주인공입니다. 곤방대를 피우고 있는 듯. K-팝 데몬 헌터스에서 월클로 떠오른 호작도의 까치로군요. 우와, 뒷모습이지만 디자인 기깔나게 뽑힌 듯. 사악한 것을 막는 역할을 하는 도깨비 문고리도 보이고, 빛나는 이것은 향로? 사악한 존재를 알려주는 역할을 할 것 같고요.
기어코 여기까지. 참으로 정성이십니다.
오, 이게 주무기인 듯. 우와, 무당 숨 넘어가는 표현 죽이네. 아까 그 단검이 사인검으로 변신. 이거 왠지 느낌이 호랑이? 설마 단군 신화와 연관이... 마지막 씬은 갓을 쓰지 않은 상태로 보이는데 아마 레벨 1이 된 상태로 어디선가 정신을 차린 상황을 나타내는 느낌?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된다는 표현으로 보이는군요. 게임의 미장센과 디자인 방향 등을 멋진 영상으로 표현한 타이틀에 대한 기대치를 한껏 올리는 영상이었습니다.
로볼트라는 넥슨의 자회사에서 제작 중인 우치 더 웨이페어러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라고 하며 개인적으로는 소울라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중국 게임 검은 신화 50 그리고 이번에 명말 공허의 깃털을 아주 재미있게 했는데 중국의 역사와 문화를 잘 녹여내서 좀 부러운 면이 있었고 언제나 이런 게임이 국내에서도 나올까 기다렸는데 너무 반가운 신작이네요. 전우치 더 웨이페어러가 우리나라의 문화를 게임으로 세계에 알리는 또 다른 K-팝 데몬 헌터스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겜바라기 환태였습니다. 저때 구할 부탁드리고 항상 행복하세요.